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보존제약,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왔었죠. 그리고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조정 이후에 반등이 필요하고, 여기서도 상승세만 유지가 되면은 다시 8,500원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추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가격대를 유지를 해줘야 되겠죠. 여기서는 쌍고점이 구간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왔을 때 6,000원 지켜주는지 이 부분 체크를 하시면 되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왔을 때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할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월봉상, 연봉상은 좀 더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이죠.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상승세만 나온다면은 이전처럼 탄력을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방향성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개 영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정치 테마가 정말 강세인 시장이죠. 정치 테마주가 아니면 올라가지 않는 그러한 시장에서 정말 레전드 종목 추천해 드렸다는 거. 자, 이스타코 우리 멤버십 단타방에 맥점 잡아드렸죠. 이스타코. 네, 이스타코를 이날 말씀드렸습니다. 이날. 그래서 한 방째, 이건 어제 인증이고 오늘 점상까지 먹었으면 기가 막힌 수익률이 나왔겠죠. 그래서 맥점 바닥에서 맥점 잡아드렸다는 거. 그래서 멤버십 단타방 궁금하신 분들 소개 영상 보시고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분석 영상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리딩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8월달에는 CU박스 보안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로봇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10월달 넥스턴바이오 제약바이오 대장주죠. 3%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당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출발 지점에 급등을 목표로 리딩을 하기 때문에 주식의 신세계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리딩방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단타방 열혈강호 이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 리딩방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타방 보시면 10월달 25일날 그리고 뭐 29일, 31일 당일 3%, 6%, 0%의 추천에서 당일 상한가 종목이 3개나 되지 않습니까? 11월 달에도 첫날 하이트론 1.6% 추천해서 그 종목이 상한가 여러분들 0%에서 1.6%에서 당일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가 가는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체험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을 한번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이 매도세, 기관이 매도세입니다. 우선 이번 주에는 한번 기술적인 단기 반등 이후에 이 7,500원대를 안착하기 위해서 유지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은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이죠. 비보존 제약은 매일 분석 영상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